안녕하세요. iindangsa입니다. 오늘 가지고 나온 타이어는 피렐리타이어 PZERO TM 신형 모델이죠. 275 40 20 1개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. BMW 7 시리즈 뒷바퀴에 요새 신형이 껴서 나오는 그 타이어인데, 오늘 이렇게 아쉽게도 두 개가 있으면 큰 돈을 받을 수 있는데 <laughs> 아쉽게도 요거 하나만 가지고 나왔고요. 타이어는 뭐 90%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파닥파닥합니다. 타이어 기가 막히게 많이 남았고요. 진짜로 많이 남았습니다. 점 있는 거 보시면 90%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점도 있고 여기에 점도 있죠. 저게 좀만 타면 저 점이 사라지죠. 275 40 20이고요. 요거는 런플랫 타이어입니다. 그 다음에 피넬리 18년 17번주에 나온 타이어이고요. 피넬리 PZERO TM. 그 다음에 BMW 순정으로 껴서 나왔다고 별마크 공산당 마크 적혀있죠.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뭐 크게 이상 없고요. 뭐 전혀 이상 없이 잘 썼고 보관됐었던 타이어라 하나가 어떻게 뭐 터지시거나 포토를 밟아서 <clears throat> 급하게 필요하신 분, 아니면은 주차하다가 찢어지신 분들 쓰시라고 이렇게 가지고 나와봤고요. 요거 한 개에 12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양주시 <clears throat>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해드리고 그 다음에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iindangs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